아라한과 보살 차이는 그 순수한 마음이 안에 진짜 양심이, 양심의 원리가 들어있더냐죠. 육바라밀 원리가 거기 있더냐. 요거 알아내셔야 돼요. 즉 내가 몰라 했을 때 보시의 마음이 나오더냐, 진짜로. 내 에고는 나, 내 에고는요. 에고는 육바라밀을 하기 싫죠. 에고 입장은요. 에고는 탐진치가 맛인데 어리석음 때문에 지혜가 없고 탐욕 때문에 남하고 나누고 싶지도 않고요. 예, 이 분노 때문에요. 이게 인욕도 못해요. 지금 이게 기본인데 이걸 실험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 에고는 누구의 에고도 탐진치가 맛입니다. 그런데 에고를 억지로 다스린 게 아니라 에고가 이런 탐욕, 분노, 이런 어리석음을 부릴 때 모르겠다 하고 참나한테 딱 맡겼더니 참나에서 진짜로 육바라밀의 능력을 에고한테 주는지 이거 확인하셔야 돼요. 보살은 매일매일 이걸, 이걸 확인하시는 분입니다. 깊은 삼매는 가끔씩 들어가시면 되고 시간 밤에 주무시기 전이나 낮에는 깊은 삼매 들기 힘들잖아요. 우리는 사, 살아야 되니까, 생활해야 되니까. 한 일 분씩이라도 모르겠다 하고 존재해 보세요. 그때 지금 내 마음이 막 많이 힘들죠. 그런데 그때 힘든 마음 그대로 두고 참나와 접속을 했더니 에고가 내가 노력을 안 했는데 인위적인 노력을 하지 않았는데 에고가 마음이 넓어지더냐 이거죠. 진짜로. 남까지 배려하는 마음으로 바뀌더냐. 이거 실험이 안 되면 여러분 참나가 참나 안에 육바라밀의 공덕 들어있단 말 여러분 못하세요. 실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제 얘기 들었다고 아신 게 아니죠. 실험해 보셔야 알죠. 실험해 보셨나요? 그래서 계속 실험해 보세요. 진짜로 나만 생각하는 쪽으로 마음이 막 굴러가는데 몰라 하고 참나에다 모든 걸 맡기고 쉬었더니 마음이 풀어져 가지고 남의 입장까지 그래도 배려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변하셨는지 요거 확인해 보셔야 돼요. 지계. 남이, 남한테 피해가 간다는 거 아는데도 이게 이 유혹을 못 이겨내서 지금 룰을 어기고 싶은데, 계율을 어기고 싶은데, 예, 그때 모르겠다 하고 모든 걸 참나한테 맡겼더니 진짜로 마음이 그 유혹을 이겨낼 정도로 예, 공정해졌는지 마음이. 요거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참나가 내 마음에 이런 조작을 해놓는다 하는 걸 알아내면 참나 안에 육바라밀이 들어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참나가 육바라밀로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죠. 이거 모르시고요. 참나는 늘 텅 빈 알아차림이다, 뭐 공적영지다 이 말만 하고 계시면 이분은 보살은 못 됩니다. 이분은 오로지 자기 힘들 때 도망갈 자리만 알지 지금 이 상황을 해결할 지혜니 보시니 인욕이니 이거 하나도 못 끌어다 쓰는데 어떻게 그분이 보살이에요?